안녕하세요. 좋은자리 부동산입니다. 어, 먼저 그 오늘 하루는 백련산 사 차 팔십사 타입 재계약 문의가 한 건 있었고요. 백련산 이편한 세상 백련산 팔십사 타입 월세 매물 접수됐습니다. 그리고 어, 백련산 사 차 오구 타입 소유주분께서 요새 매매 시, 시장 동향 어떤지 문의하셔가지고 안내해 드렸습니다. 어, 음, 그리고 요즘 문의가 조금 자주 있어서 한 가지 정리를 해봤는데요. 다주택자분들 취득세 중과세 아직 바뀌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그 분양가 상한제 단지들의 그 의무 거주 기, 기간은 아직 이것도 바뀌지 않았습니다. 두 가지 모두 국회를 통과해야 되는 상황이라서요. 아직은 그 워낙 분위기가 좋지 않아서 얘기가 오고 가고 있지 않고요. 그래도 만약에 분양을 받는 일반 분양 받으신다면 그 뭐 이, 삼 년 후에 그 입주 전까지 통과만 되면 그 소급 적용이 되기 때문에 어 다주택자분들도 용기 내서 하셔도 될 것 같고요. 그런 이유로 인해서 요즘 서울 지역 그 청약시장이 예, 다시 뜨거워지는 분위기가 있습니다. 예, 그리고 이제 요즘 시세가 오를지 떨어질지 되게 혼란스러운 부분이 좀 있는데요. 그 기사 몇 가지랑 조금 정리 좀 해봤습니다. 어, 엊그저께 보니까 영등포 자이 분양 경쟁률이 수백 대 일 나왔다고 합니다. 예, 어떻게 수백 대 일이 나왔나 해서 한번 좀 살펴봤더니 그 팔십사 타입 가격대는 십이억 이하였고요. 오구 타입 가격대는 구억 이하였습니다. 이 정도면 좀 많이 몰릴만도 했던 것 같습니다. 특히 그 이제 전매가 가능, 일 년이 지나면 그 전매가 가능하다는 부분 때문에 다주택자분들이 많이 좀 몰리고 있는 모양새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예, 둔촌 주공 아파트 그 재건축하는 올림픽 파크의 그 줍줍 경쟁률도 사십육 대 일 나왔습니다. 예, 요즘 기준금리 삼 점 오 퍼센트에 대부분 적응해가는 분위기인데요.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여기서 약간 더 금리가 올라갈 걸로 예상이 돼서 약간의 부담감이 좀 느껴지기도 합니다. 어, 경기 외곽 지역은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빠진 지역도 있지만 서울은 대체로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빠진 상태에서 거래가 좀 있는 편이고요. 그 상황에서 약간의 반등이 있는 지역도 있다고 합니다. 어, 오를지 떨어질지 앞으로 예측할 수는 없지만 뭐 이렇게는 말씀드릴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어, 실수요자분들은 매수하시면 그 후회하실 것 같진 않습니다. 매수하시는 거 괜찮아 보입니다.
그리고 어제 그 유퀴즈 온더블럭에서 그 엑셀의 신 편에서 그, 그 출연자분이 말씀하신 문, 문장 하나가 기억에 남아서 한번 읊어보겠습니다. 월급을 기다리며 시간이 빨리 가는 것을 바라는 삶이 잘 살고 있는 삶인가? 라는 것에 대해서 어, 현재 시간을 소중하게 보내야 된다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해봤습니다. 네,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 소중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상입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